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내외관이 상당히 깔끔하고 완벽한 컨디션을 갖추고 있는 벤츠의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벤츠 E클래스, 자, 4세대 E300 아방가르드 등급을 갖고 있고요. 3500cc의 V6 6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상당히 부드러운 주행 성능과 그리고 상당히 폭발적인 주행 성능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4년 3월 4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상당히 메리트 있는 주행거리 갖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66,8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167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그래서 외관이랑 내관이 상당히 깔끔하다고 했죠. 연식 대비 일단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사용감 자체가 많이 느껴지지 않긴 하지만, 그래도 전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못했다고 하면은 주행거리 짧다고 해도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가 좋지 않겠죠. 근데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엄청 투명하고요. 전체적으로 외판 색감 자체가 엄청 잘 살아있습니다. 광 상태도 그냥 미친 수준으로 입체감 있게 마치 찰흙처럼 반들반들하게 잘 살아있는 외관 퍼포먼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크롬 라인들도 와, 물때 자국 없이 엄청나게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보험 상당히 좋죠. 5224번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조수석 측면부도 영상을 통해서 쭉 비춰드리면요, 휠도 휠 스크래치가 일체 없습니다. 완벽한 휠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잔여량, 타이어도 심지어 많이 남아있어요. 타이어당 90% 정도의 tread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판 컨디션 쭉 비춰드리면요, 자, 측면부 앞 휀다랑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와, 이쪽도 색감이랑 광이 너무 잘 살아있어서 외관 퍼포먼스가, 와, 광 퍼포먼스가 대단합니다. 이쪽도 마치 찰흙으로 빚어낸 듯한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미세하게 많이 파이지는 않았어요. 겉으로 살짝 스치는 정도의 휠 스크래치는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쪽으로는 휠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뒤에도 많이 남아있어요. 뒤에도 한 80에서 한 90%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 상단부에는 일반 선루프 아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 라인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뒤쪽에 테일 램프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하단부 범퍼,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 뒤쪽 범퍼부터 해서 하단부 머플러, 배기팁 쪽 라인까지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후면부도 상당히 완벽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안쪽으로 쭉 비춰드리면요, 안에 공간도 상당히 잘 빠져있죠. 트렁크 공간이 가로 세로 폭 상당히 넓게 잘 빠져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영상을 통해서 쭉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 휀다부터 해서 뒤쪽 휠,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 앞쪽 휠까지 쭉 비춰드리면은 상당히 깔끔하죠. 와, 외판 이쪽 부분도 반대편 동일하게 자, 차력으로 빚은 듯한 완벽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 휠에만 오염된 부분 살짝 보여주고 있어요. 그 외쪽으로는 뒤에 휠 보셨겠지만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 컨디션 영상을 통해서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죠. 근데 깔끔한 정도가 아니고요, 거의 뭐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 있어요. 주름 하나 잡혀있지 않고 있고요. 쿠션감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차량이 탑승하시고 내리실 때 측면부를 엉덩이로 쓰르시면서 타시고, 내리실 때도 여기 누르면서 내리신단 말이죠. 그러면 이쪽이 많이 눌리면서 구김이 조금씩 생기는데 일체 보이지 않고 있어요. 운전석에도 없고 조수석에도 마찬가지로 주름진 자국들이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트마저도 외판 못지않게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양쪽 도어에는 1번부터 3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자, 이 차량이 또 엔진 컨디션이랑 미션 컨디션, 전체적인 성능 컨디션까지 상당히 좋은 차량이다 보니 시동 걸었을 때도 와, 진짜 힘있게 팡 하고 시동이 걸리면서 너무나도 정숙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는 66,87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이랑 앞쪽에는 paddle shift, 자, 핸들은 이렇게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기아는 칼럼식 기아, 핸들 좌측 하단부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랑 쪽으로 해서 돌리면서 on off를 할 수 있는 핸들 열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까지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벤츠 정품 아날로그 시계랑 그리고 이쪽 송풍구 두 개가 있고요. 심지어 이 아날로그 시계 테두리 부분 크롬 라인도 와, 오염되어 있는 부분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얼룩 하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거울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고요.
자, 그 아래쪽은 CD 플레이어랑 오디오 장치랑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 아래쪽은 프로토 에어컨까지, 그 하단부에는 컵홀더 두 개랑, 자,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 같은 경우는 DRS 컨트롤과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그 뒤쪽은 armrest가 있죠. armrest는 양문형 armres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USB 잭도 있고요. 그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까지, 그리고 상단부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내장재도 영상으로 천천히 한번 비춰드릴 건데, 천장 부분부터 해서 대시보드 위쪽까지, 도어 안쪽 가죽 상태까지 외관 못지않게 실내도 뽀송뽀송하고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죠. 버튼에서 반짝반짝하고 뽀송뽀송한 느낌이 살아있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도 앞좌석 못지않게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당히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좀 더 좀 과장을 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진짜 거의 뭐 신품급 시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쪽도 마찬가지고 조수석 쪽, 운전석, 조수석 쪽, 그리고 뒷좌석까지 시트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은 이제 운전석 시트는 많이 탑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 오염되거나 이제 해질 확률들이 많지만, 근데 그런 흔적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시트 관리까지 상당히 잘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쪽 양쪽으로는 이렇게 열선 기능 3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송풍구 두 개랑 하단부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까지. 자, 그리고 armrest가 있죠. 안쪽으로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 두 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죠. 파노라마 선루프의 장점은 이제 2열까지 상당히 넓은 개방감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 탑승하신 분들도 상당히 이렇게 답답함을 좀 덜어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석 내장재 컨디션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리면요. 천장 부분부터 해서 시트 뒷면부, 자, 도어 안쪽까지 전체적으로 자, 2열도 상당히 뽀송뽀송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 전체 외관 컨디션이랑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